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 주제가 아닌 면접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카타르 항공의 오픈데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 그리고 한국 분들도 해외로 가서 면접을 준비하셔서 벌써 비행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해외 오픈데이 나갈 예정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 경험을 공유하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저는 2015년 5월 24일에 마카오에서 카타르항공 면접을 봤는데요. 그 날짜를 선택한 이유가 24일이 일요일이라서 혹시 그 다음날 면접이 또 진행이 되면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회사의 일을 빼야 되는 일이 생기는데, 마침 그 다음날 25일이 석가탄신일 휴일이었어요. 그래서 마침 잘 됐다 싶어서 가깝기도 한 그런 마카오에서 오픈데이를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 호텔은 마카오 소피텔에서 면접이 진행이 됐고, 저는 투숙 같은 경우는 그 마카오 소피텔에서 투숙을 했어요. 왜냐면 보통 면접은 아침 8시, 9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다른 호텔에 묵게 되면 그만큼 이동 시간도 필요를 하게 되고 아침에 그루밍을 하고 움직일 때 불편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면접을 보는 호텔에 묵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소피텔 마카오에 투숙을 했고, 저는 하루 전날인 23일에 체크인을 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준비를 하고 면접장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어요. 보통은 면접 시간이 9시로 알고 있는데 9시부터 오는 순서대로 CV drop을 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그때 마카오 면접에서는 8시 정각이라고 웹사이트에 명시가 되어 있어서 8시 이후에는 입장이 혹시 불가한 게 아닌가 해서 한 7시 30분 정도에 줄을 섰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미 그때는 정말 긴 줄이 있었고, 중국에서 온 사람들, 마카오 현지 사람들, 홍콩, 물론 한국에서 온 사람들도 굉장히 많으셨고, 아프리카 쪽에서도 온 분들도 계셨어요. 총 한 200명 넘는, 200명에서 한 300명 정도가 왔었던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한 그래도 한 50명 정도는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CV drop 줄을 서서 계속 기다리다가 8시가 지나서 한 8시 30분쯤 큰 행사룸 같은 곳에 들어가서 온 순서대로 차례대로 의자에 앉고 못 앉는 사람들은 문이나 벽 쪽에 붙어서 서서 이제 면접관들을 기다렸어요. 면접관은 총 2명이었고 한 면접관은 인도 사람이었고 한 면접관은 프랑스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프랑스 면접관이 저한테 나중에 행운이 된 그런 면접관이었어요. 그렇게 면접관이 와서 면접관 소개를 하고 카타르항공 파워포인트 아니면 비디오를 보여주면서 오늘은 어떻게 면접이 진행이 되는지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고선 면접관 2명이 옆에 있는 방으로 가서 CV drop을 한 명씩 한 명씩 차례대로 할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고 나가서 저희는 다시 그때부터 다시 줄을 서서 한 명씩 순서가 되는 대로 아무 면접관한테 가서 CV drop을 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보통 면접을 볼 때 면접관과의 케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떤 면접관이 나랑 맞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저는 그 프랑스에서 온 면접관이 되게 느낌이 좋아서 아, 그 면접관한테 내가 CV drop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그 프랑스 면접관한테 CV drop을 하게 되었고, CV drop을 하면서 small talk을 하는데 그때 물어봤던 질문이 지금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왜 카타르 항공에 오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은근슬쩍 CV를 훑어보면서 그런 질문들을 해요. 그러면 최대한 자신감 있고 성심성의 있게 준비한 답변을 얘기를 해요. 그렇게 답변을 하면 만약에 CV drop에서 통과를 하게 되면 하얀 종이에 번호가 적혀 있고 1시까지 다시 다음 스테이지에 넘어가서 면접을 진행하면 된다라는 그런 종이를 나눠줘요. 그 종이를 받은 사람은 CV를 통과한 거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아쉽게도 통과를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면접관들은 종이를 주지 않는다고 해서 통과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는 하지 않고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연락을 줄게 라고 하고 면접자들을 내보냅니다. 근데 거기서 정말 끝이 아니라 간혹 가다가 CV drop이 다 완료가 된 후에도 몇 명의 면접자들을 골라서 다시 이메일로 축하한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갔으니 언제까지 다시 면접 장소로 와라, 이런 메일을 줄 때도 있어요.
그렇게 저는 CV drop이 통과를 해서 종이를 받아들고 다시 호텔방으로 가서 조금 쉬다가 거기 종이에 써있는 대로 1시쯤이었을 거예요. 그때 다시 내려갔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면접관들도 1시쯤이면 CV drop이 다 완료가 돼서 그때 이제 통과한 사람들을 모아서 그 다음 스테이지를 진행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1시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1시가 돼서 통과한 사람들이 다시 그 면접장으로 갔는데 아직도 CV drop이 끝나질 않은 거예요. 심지어 그 시간에 오고 있는 사람도 있었는데 카타르항공 측에서는 그 면접자들을 다 받아줬어요. 어떻게 보면 조금 불공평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멀리서 온 면접자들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다 받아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연기가 돼서 CV drop이 끝나고 통과한 사람들은 다시 처음에 모였었던 그 행사장 방으로 다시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카타르 항공에 입사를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일을 하게 되고 연봉? 월급은 어떻게 되고 그런 간략하게 회사 소개를 한 다음에 영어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영어 테스트 제가 확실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영어 테스트 보기 전에 그 합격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스티커를 나눠주고 거기에 번호표를 1번부터 그 합격한 사람들이 대충 한 80명 정도였던 것 같은데 1번부터 80번까지 써있는 번호를 다 그 면접 옷에다가 붙이게 돼요. 그러면 그 하루에 그 사람의 이름 대신 번호가 불리게 되는 거예요. 영어 테스트를 나눠준 다음에 제한 시간 내에 영어 테스트를 완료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영어 테스트라 함은 지문을 읽고 지문에 대한 문제를 푼다든지 시차 계산을 한다든지 아니면 간단한 그런 얼마를 샀으면 얼마를 거슬러 줘야 되는 이런 간단한 산수 문제 정도가 있었어요. 영어 테스트를 다 완료를 하고 면접관들이 이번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번호를 부를 건데 이 번호를 불린 사람은 이번 영어 테스트에서 통과를 한 사람이고 우리가 부르지 않은 번호는 영어 테스트에서 통과를 하지 못한 사람이다. 하지만 통과를 못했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말고 다음에 다시 지원을 해달라. 그러면 우리는 언제든지 너희를 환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